안녕 여러분. 저는 지금 비행 갈 준비를 하고 있고요. 오늘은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 갑니다. 오늘은 저의 평가 비행이 있는 날이에요. 그래서 어제 공부를 조금 하고 그러고 오늘은 그냥 아무런 공부는 하지 않았어요. 메이크업은 지금 이미 다 했고 머리를 좀 하려고 합니다. 저희 회사는 평가 비행을 3개월마다 한 번씩 하거든요. 그래서 3개월마다 이렇게 평가 비행을 준비를 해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원래 머리를 할 때 항상 가르마를 이쪽으로 탔었는데 계속 몇 년을 계속 이쪽을 타면서 머리를 해보다 보니까 뭔가 가르마가 이쪽이 더 넓어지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가르마를 한 몇 달 전부터 이렇게 이쪽 오른쪽으로 바꿨습니다. 국내 항공사 승무원분들은 어피를 특히 머리 하실 때 어떻게 이렇게 잘 단정하게 하시는지 잘 모르겠는데 저희는 이렇게 머리를 최대한 단정하게 하려고 해도 저는 결국에는 뒤에 되게 좀 지저분하게 삐져나오더라고요, 머리가. 근데 다행히 저희는 뒤에 머리 번에다가 하는 스크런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하면은 조금 이제 삐져나온 머리들이 좀 가려지기 때문에 사실 조금 머리가 삐져나왔다고 해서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근데 국내 항공사 승무원분들 머리 하는 거 보면은 너무 신기해요. 어떻게 그렇게 이렇게 가려주는 그런 스크런치도 없는데 머리를 잘 안 튀어나오게 잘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리고 또 오픈날 앞머리를 또 조금 더 잘랐거든요. 짧게. 그래가지고 머리가 지금 이렇게 계속 튀어나오고 있어요. 그래도 나름의 뽕을 좀 띄워봅니다. 이렇게 앞머리를 고정시켜 놓고 그러고 스프레이를 뿌려요. 제가 여러 가지 스프레이를 써본 건 아닌데 승무원 준비할 때부터 인터넷에 이 제품이 제일 유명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유명한 제품을 따라 샀었는데 되게 나쁘지 않아서 지금까지도 계속 쓰고 있답니다. 고정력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망으로 머리를 포니테일 한 거를 감싸줄 거예요. 근데 지금 망에 구멍이 좀 많이 났네요. 근데 어차피 이번 하나 비행 갔다 오면은 또 제가 한 5일 연속 오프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번 비행까지만 이 망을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3개월마다 평가 비행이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게 너무 자주 있는 것 같아요. <laughs> 3개월마다 하면 너무 자주 하는 거 아닌가요? 왜냐면 매년 recurrent라고 해서 매년 이제 저희 안전 실습 같은 것도 트레이닝도 다시 하고 매년 서비스 refresher라고 해서 서비스적인 면에도 다시 이제 트레이닝을 하는 그런 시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또 3개월마다 assess도 또 봐야 돼요. 보통 평가 비행은 그날 함께 비행하게 되는 부사무장님이나 사무장님이 해주시는데 이제 그날 그날 같이 비행하는 부사무장님, 사무장님이 누구냐에 따라서 확실히 달라지겠죠? 뭔가 그런 점수도 그렇고 보통 어떤 사무장님들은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 열심히 일만 하면은 점수를 웬만하면은 그래도 막 잘 주려고 노력하시는 분들도 많고 아니면 진짜 그냥 조금 깐깐하신 사무장님들은 내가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뭔가 계속 그 이상을 계속 그 이상을 바라시다 보니까 정말 좀 이게 약간 정말 케바케인 경우가 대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진짜 중동에서 회사를 다니면서 느낀 거는 너무 이 케바케인 경우가 너무 많다는 점? Like 모든 게 예를 들면 제가 방금 말한 평가 비행 같은 것도 그날그날 만나는 사무장님, 부사무장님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처럼 예를 들면 뭐 숙소 같은 면에서도 정말 운이 따라줘야 되고 저와 뭐 다른 제 친구가 예를 들어서 같은 이유로 나는 이사를 가고 싶다 이러이러해서 이 집에서 나는 다른 집으로 이사를 가고 싶다라고 이사 신청을 했을 때도 그 이메일을 받는 housing officer에 따라서 그게 허가가 날 수가 있고 안 날 수가 있고 같은 이유에서 만약에 신청을 했다고 해도 그걸 메일을 답장을 받는 사람에 따라서 또 달라지고 막 하여튼 이런 식으로 케바케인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뭔가 가끔 되게 솔직히 말하면은 불공평하다고 생각이 들 때도 있고 하지만은 뭐 어쩌겠어요. 제가 뭐 바꿀 수 있는 혼자 막 바꿀 수 있는 그런 게 아니니까. 하여튼 준비를 마쳤습니다. 오늘 비행이 장거리 비행이긴 한데 그렇게 막 힘든 비행은 아니에요. 인도네시아 자카르타는 웬만하면 손님분들이 다 너무 친절하시고 되게 이해심도 많으시고 그리고 특히나 오늘 비행은 밤 비행이기 때문에 손님분들이 거의 다 주무실 거란 말이죠. 그래서 나름 평화로운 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렇게 비행을 갔다가 오면은 oil off가 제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독일 뮌헨에 저의 여행메이트가 독일 뮌헨으로 김민재 선수 축구 경기를 보러 가자고 이제 제안을 해서 가기로 했어요. 이제 오빠는 비행으로 가고 저는 오프가 나와서 오프 때 이제 비행을 따라가는 개념으로 해가지고 다녀오려고 합니다. 승무원 커플의 장점은 이건 것 같아요. 그냥 서로 여행 같이 다닐 수 있고 서로 비행 따라다닐 수 있고 이런 거? 그래서 저희가 되게 여행을 많이 다닐 수 있는 것도 같은 회사에서 같은 복지를 누릴 수가 있고 그 복지 중 최대 장점이 이제 비행기 티켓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같이 오프 맞춰서 놀러 다니고 이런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승무원 커플들 만나면 사실 비행기 각자 다른 스케줄이 나오면 만나기 힘들다고 하는데 이건 그냥 서로 얼마나 만나려고 시간을 내서 만나려고 노력하냐의 차이인 것 같고 저희는 그래도 지금 한 1년 반 넘게 2년 가까이 만나면서 못 만나가지고 서로 서운해한다든지 이런 경우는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못 만나는 상황이면은 어떻게 해서든지 시간을 내서 진짜 잠깐이라도 보려고 한다든지 그런 노력으로 인해서 이제 관계가 잘 유지되지 않나 싶습니다. 하여튼 저는 지금 갑자기 왜 별소리를 다. 어쨌든 저는 지금 준비를 다 했고 자카르타 평가 비행 잘 다녀올게요. 냥? 유린눈. 대장고양이. 너 그렇게 자꾸 내쫓으면 돼? 헤이, 헤이. 에헤이.
근데 스키 진짜 크다. <laughs> 만지작 만지작.
아니 왜냐면 나 어제 왔을 때도 이걸 봤거든.
이쁘지?
예뻐.
왜냐면 제가 이걸 얼마 전에 샀거든요. 정선이한테 이게 한국보다 더 <laughs> 싸다고.
저렴하다는 걸 알아버렸어.
<laughs>
위험한 사실을 알아버렸어.
이게 좀 핫하다는 것도. <laughs> 근데 확실히 이쁘긴 해.
신어볼까?
신어봐. 나도 그렇게 하다 산 거야.
잠깐만, 그럼 잠깐만 기다려봐.
<laughs> 그녀도 나랑 똑같이 살 것인가? 아, 근데 이게 신어보면 진짜 이뻐서 사게 돼.
이게 남슬디.
<laughs> 아니, 봐봐. 아, 여기 있네. 근데 이게 포인트 되고 이뻐. 편하지? 근데 청바지 신으면 훨씬 이쁘다니까?
그니까.
너 핑크 신발 있어?
반스 약간 연보라 하나 있긴 한데.
나도 반스 핑크 있어. 근데 또 약간 알지? 다른 핑크 느낌. 근데 이게 남색이라 이뻐. 여기가 남색이고 밑에가 고무창이라.
아, 근데 이거 생각보다 되게 편해. 왜냐면 여기 그 뭐지? 아치에 이거 받쳐주는 거 있어.
이렇게 있어.
와, 이거 되게 좋다.